음,
반짝 평타에는 쉬어 안 생기지?
결국 열차. 나 어디로 가야 되는 건데, 뭔데?
오른쪽으로 와, 오른쪽으로.
왼쪽으로 왔지롱.
이거 스킬 설명 어떻게 보냐?
작은 작은 먼지처럼, 먼지처럼
아, 렉 걸려. 아, 렉 걸려.
빨리 녹이 닿을 수
아, 쓰레기 같은데?
괜찮으세요?
있는데 눈꽃이 떨어져.
아마 우리가 질 거, 잘 있어?
뭐야, <laughs> 나 3렙인데.
바이.
와, 쓰레기. 너는 이제 아이작한테 존나 잡혀갈 거야.
나?
나 3렙인데 뭐지?
어.
이거 스킬 설명 어디서 봐?
F8.
아, 아니, 보자.
뭐가 F8?
스파이어.
스킬 설명.
스킬 설명.
음. 넌 내게 될까, 넌 내게 될까. 어, 이거 먹으러 안 오네? 먹으러 올 줄 알았는데. 너무, 너무, 네가 변한 건지, 아니면 내가 변한 건지. 너 참 미워. 그래, 밉다, 네가 넌 떠났지만 단 하루도 널 잊은
웨이보 있니?
샬럿 있었,
적이 없었지, 난.
아무것도 없니?
<clears throat> 샬럿 있었어.
빠졌나 보네.
널 풀어내본 다 연기처럼, 연기처럼
아, 나한테 왜 그래, 타워.
아이고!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
한다 해도 이제 널 잊지 못하는데.
자꾸 툭툭 끊긴다.
너 어떻게 깼어?
야, 아이작 온다. 아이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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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작.
뭐라 해. 뭐야.
멋있고 아름답게 도망갔어.
오라 해래, 미친놈아. 개멋있네.
기저 오지, 그냥.
어그로 끌지 말리.
<laughs>
미친놈아, 좀 닥치고 해라란 말이야.
어, 그렇게 하지 말래. <laughs>
아니, 엘리는 어그로 끄는 맛에 하는 건데.
무슨 개소리야.
저
응?
엘리 존재 자체로도 얼마나 빡치겠어, 쟤네는. 네가 어그로까지 끌면 더 빡치겠지?
아, 아파, 아파, 아파.
그러면 쟤네 사기가 떨어지겠지?
아파, 아파.
좋아, 잘했어. 계속해.
싸울 거니, 얘들아?
싸워야지.
아, 아, 아.
나 잡혀갈게. 안 가네.
어, 스트로퍼 개피.
아!
어, 왜, 개피 잡았네. Good.
보고
더블 킬.
마스터 샬럿, 막 샬럿 레벨 높은 애들은 다 왜 저 헤어 끼고 있냐?
이쁘잖아.
뭐, 폰이지?
뭐야, 왜 안 맞아, 이거.
어.
왜 이리 편안하게 밀고 있지?
우리 호타루가 노티라는 사실이 만천하에 공개됐어.
귀엽잖아.
나도 놓친걸?
우리 다 노틴걸?
나만 1팀? 이 쓰레기들?
응.
<laughs>
<laughs> 이 쓰레기들아.
그리고 나는 3장 이모가 나왔지.
이 쓰레기들아.
<laughs>
고마워, 아이 자식아.
안 먹었어, 일부러.
어.
아, 내가 봐도 착해.
네가 정 그렇다면 내가 1티를 찍도록 하지?
이 새끼 무대에서 뭐고 있지?
아, 에바님 어디 가세요?
뭐지, 저 새끼?
잡혀가라, 엘리 새끼.
아, 저 쌍이.
그럴 일 없어.
야, 이 새끼 주저!
아, 뭐야, 갔네.
도망갔어.
아, 안 돼요!
안 돼요! <laughs>
괜찮아.
잘 가요.
아.
아.
이거 망한 것 같네요. 나이스.
어머, 죽었네? 안 죽을 줄 알았다.
5번 가, 5번, 5번 가, 5번.
뭐 언제 올라간다는 거야?
샬럿 5번 밀고 와.
쌍클릭이 올라간다는 게 무슨 말이지?
쌍클릭을 고각으로 하고 써보세요.
뭔 소리야?
LR을 고각으로 써봐요, 고각으로.
언제 올라간다는 거야, 씨발. 뭔 소린지 모르겠다. 안 올라가네.
LR을 벽궁하는 것처럼 고각으로 쓰면은, 쓰면서 올라가요.
야, 이걸 어떻게 고각을 해?
나 혼자 잡았어.
아, 올라갔다.
잘했어.
예.
아, 진짜 이모티콘 거슬린다.
우리에게는 툭하면 연락도 좀
아씨. 아, 저 톤은 뭐야?
타고나. 어?
아, 뒤에서 시야보고 있어. 재수없어, 진짜.
저 톤은 우액하면 나오는 거야?
이스라임에 예.
그럴걸?
우액.
이게 일자로 하면 안 되고 옆으로 해야 올라가는 건가?
샵, 샵, 샵,
아, 샵. 아, 샵 써야 돼? 귀찮게 하네.
잉, 먹으려는데 내가.
엥?
풀 날라줘요.
웩, 웩.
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.
아, 우액이야? 예? 예?
이게 옆으로 해야 되는구나.
깜짝이야, 에바 보고 놀랬네.
그거, 그 맥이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감사합니다.
존경합니다.
멈추지 마.
아, 뭐야.
네, 엘리는 변태예요. 가수 캡슐을 끼고 다녀요.
아니, 왜 얘네 나한테 왜 이러냐, 진짜.
존나 개변태.
짜증나네.
못 들을 걸 들은 것 같습니다.
아, 재수없어. 재밌어.
어떻게 가캡을 왜 껴, 그거?
쿨 타임.
되니까.
공속.
아.
나름 괜찮아.
난 펜스틱 끼는데?
페스티는 웨슬리 줘서
나 하나 더 있어서 캐롤 지었는데.
그래.
5번 타워 열심히 밀고 있어요. 근데 옆에 방금 아이작 있었던 것 같은데.
아니야, 레벨 20밖에 안 돼.
모든 능력 증가.
이러면 안 되지. 그냥 잡아도 뭐 별 상관없을 것 같다마는.
잡아야.
아, 아이작 저기 타워 옆에서 대기하네. 하도 작아드니까.
얘, 나 견제를 너무 심하게 해. 짜증나.
진짜 처먹을 샬럿 꺼지지 못해? 아니, 너 말고! <laughs> 제가 잘못했어요, 램. 너 말고.
야, 우리 오케이 죽는다.
내가 먹고 싶었는데.
너 먹었으면은 Y존으로 그 싱싱로켓 타고 들어갔어.
궁 날렸으면 큰일 날 뻔.
도망간다.
응, 백날 때려봐라. 내가 죽나?
반드시 잡지롱.
아싸, 립 잡혔고.
어, 안 돼. 아, 내 시야 사라졌어. 와, 나 억울 개쩔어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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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그렇지. 오액.
띠용. 나한테 왜 이러지?
하하.
나 0데스.
나 1대.
클리브가 1대시라니.
<laughs> 니 아까 언제 죽었냐? 잡혀갔을 때?
어, 그럴걸?
<laughs> 저 새끼 잡혀갈 때 존나 웃겼어. 다 안 돼! <laughs>
아, 안 돼요. <laughs>
다 안 돼요! 이러면서 <laughs> 잡혀갔어.
네.